안녕하세요. 합리적인 비용으로 장례에 도움을 드리는 실리상조 장례지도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증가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장례를 준비하시는 입장에서 걱정이 많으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장 큰 걱정거리는 역시 장례 비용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문제가 되지 않던 예년 같으면 조문을 와주십사 지인들에게 부고 소식을 전했겠지만 지금 같은 때는 부고 소식을 전하기조차 망설여지는 때입니다. 당연히 현재 장례식에는 조문객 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조문객은 줄었는데 장례식장 비용은 줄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장례 비용은 크게 장례식장 비용, 상조 서비스 비용, 장지 비용으로 나뉘는데 비용 중에 장례식장 비용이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장례식장은 20에서 30년 전 베이비붐 세대가 상주로 활동하던 시기에 지어졌고 3일 장례 중 2일차 저녁에 대부분의 조문객이 몰리기 때문에 넓은 접객실을 보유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작은 장례를 치르고 싶어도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핵가족 시대가 가속화되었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원하든 원치 않든 작은 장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가장 최신 트렌드가 빈소 없이 장례를 치르는 무빈소 장례입니다. 무빈소 장례는 장례식장에 빈소를 차리지 않는 장례 방법입니다. 장례식장 역시 예전부터 있어왔던 것이 아니고 도시화에 따른 편리함을 위해 생겨난 문화라는 것으로 이해하면 무인소 장례 역시 필요에 의해 생겨난 새로운 장례 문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문객이 오지 않는 장례식장에 덩그러니 넓은 장례식장을 빌려 빈소를 차리기보다는 예를 갖추어 댁에서 차리거나 아예 생략하는 방법입니다. 조문 역시 가까운 친인척 정도만 모여 위로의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1,000만 원이 넘는 장례식장 임대비용과 장례 음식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예와 절차에 어긋나는 것은 아닙니다. 빈소를 차리지 않아 고인이 살아생전 인연을 맺고 계셨던 지인분들에게는 예가 아니지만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지인분들 또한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또한 장례 절차에 관해서도 3일 장례라는 전통적인 절차와 고인 사망에 따른 행정적인 절차가 있는데 고인을 안치실에 모시고 입관과 염습, 발인식, 화장 등의 전통적 법적 절차는 모두 문제없이 진행됩니다.
이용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고인 운명 시에 실리상조 1688-8227로 전화주시면 병원 또는 자택으로 고인 이송 앰뷸런스가 출동하여 고인을 장례식장 안치실로 모십니다. 유가족분들은 댁에 머무르시면서 장례 지도사가 장례 진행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 염습 상례사들이 염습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3일째 유가족과 친인척이 장례식장에 모여 입관식과 발인식을 진행하고 화장터 또는 매장지로 장례 지도사와 함께 이동합니다. 염습과 입관에 필요한 입관용품, 수의, 관 등은 실리상조에서 제공하고 화장터로 이동하는 장의 차량 역시 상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가족분들께서는 아무 걱정 없이 전화 한 통이면 코로나 상황에 예와 절차에 어긋남 없이 장례를 치르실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무빈소 장례에 대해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코로나 시대 실리 있고 품격 있는 장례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